운동장 마사토 복토작업 후 소금작업완료. 대전 성덕중학교. 안녕하세요. 안전하고 쾌적한 학교 운동장 환경조성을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주식회사 스마츠입니다. 대전 유성구에 위치한 성덕중학교에 운동장 소금살포 작업 다녀왔습니다. 성덕중학교는 지난 이천십구 년 그라운드 클리어 납품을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운동장 클리닉 및 소금살포 작업을 진행하였는데요. 성덕중은 올해 운동장 우레탄 공사와 더불어 마사토 복토 작업을 진행하셨습니다. 성덕중 운동장은 넓은 편이었으나 공사로 면적이 줄어들게 되었고, 공사로 인해 운동장 표면이 훼손되어 마사토 복토 작업 및 소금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저희 스마츠는 소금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성덕중학교 운동장 소금 작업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운동장 주변으로 우레탄 트랙 공사가 진행 중이네요. 운동장 공사로 인해 운동장 표면 곳곳에 훼손의 흔적이 보입니다. 중장비로 일 차 표면 정리를 한 상태이네요. 마사토 복토 작업을 위해 마사토를 하차하고 있습니다. 충분한 양의 마사토를 운동장 곳곳에 하차한 후 중장비를 이용해 고르게 펼칩니다. 중장비로 일 차 펼침 작업을 진행하면 섬세한 작업이 가능한 그라운드 클리어를 이용해 이 차 펼침 작업을 합니다. 그라운드 클리어는 중장비로 할 수 없는 정교하고 섬세한 작업이 가능한 운동장 관리기입니다. 이 차 펼침 작업이 완료되어 깔끔하게 정리된 운동장 표면에 준비한 소금을 골고루 살포합니다. 운동장 소금 살포 작업 효과. 첫 번째, 소금의 성분 중 염화 마그네슘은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흡수하여 습도가 높은 날은 수분을 흡수하고 건조한 날은 수분의 증발을 억제하여 운동장의 수분을 적절히 유지시켜줍니다. 두 번째, 비가 온 후에는 운동장의 물빠짐을 좋게 하여 항상 운동하기에 알맞은 운동장의 상태를 유지시켜줍니다. 세 번째, 물의 어는 점을 낮춰 겨울에 땅이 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 일 년 사 개월 운동장 사용이 가능하게 합니다. 네 번째, 미생물을 살균 소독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흙에는 다양한 미생물이 살고 있어 격렬한 운동을 하다 넘어지면 상처를 통해 균이 감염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금은 일종의 소독약인 셈입니다. 다섯 번째, 운동장에 뿌린 소금이 녹은 다음 물이 마르면 흙과 흙 사이에 소금이 재결정되면서 흙을 단단하게 해줍니다. 여섯 번째, 잡초 제거 및 생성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 마사토 복토 후에는 일반적으로 소금 작업을 함께 병행합니다. 복토한 마사토가 보다 단단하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인데요. 소금의 양은 운동장의 면적, 상태에 따라 모두 다릅니다. 그라운드 클리어를 이용해 살포한 소금과 복토한 마사토를 잘 믹싱합니다. 소금 믹싱이 완료되어 깔끔해진 표면을 진동 롤러를 이용해 다집니다. 마사토 복토 후에는 진동 롤러를 이용한 다짐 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운동장 공사로 훼손되었던 운동장 표면이 깔끔하게 변모하여 학생들이 마음껏 활동할 수 있는 쾌적한 환경이 되었네요.
학교 운동장 및 건물 개보수 공사로 인해 운동장 표면이 훼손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요. 이런 경우 어떻게 표면을 다시 정리할 수 있는지 걱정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럴 때 저희 스마츠에게 문의 주시면 현재 운동장의 상태에 알맞는 작업 방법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현실적인 작업과 견적으로 안내해 드리니 편하게 연락 주셔서 상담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